이제 스님이 그러니까 개만도 못한 인생이지요. <laughs> 다 들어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아니 잠은 개가 잡니까? 보살님이 잡니까? 그러니까 이제 잠은 제가 자죠. 근데 왜 개 때문에 잠을 못 잡니까? 그 얘기 딱 하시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 모든 것을 외부의 탓, 바깥의 탓으로 자꾸 돌려요. 돌리면서 실질적으로 잠을 못 자는 이 마음 가운데는 항상 평소에 화가 그득하게 쌓여 있어요. 화가 가득하게 쌓여 있어가지고 그게 그 개 때문에 폭발한 거예요. 이게 개로 이제 그 화살을 더 돌려버린 것 뿐이지 본질적으로는 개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화가 그득히 쌓여가지고 그게 개로 인해서 이제 폭발한 것 뿐이죠. 개가 아니라 고양이가 냐옹냐옹 그러면 고양이만도 못한 인생이 됐을 거예요. 그다음에 쥐가 또 이제 찍찍찍찍 뭐 돌아다니게 되면은 쥐만도 못한 인생이 또 되는 것이죠. 잠은 내가 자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 그러면서 돌아보는 게 뭐냐면은 내 마음속에 화나 그 다음에 분노나 우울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서 그 다음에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이렇게 좋아하고 섭생하는 그런 부분들이 더욱더 이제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수행을 하시되 그 개나 무슨 바깥의 모든 외부의 어떤 다른 존재들 때문에 내가 화나고 분노하고 이런 부분들을 가능한 한 이제 그 좀 줄이고 내 내면 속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인가, 내면 속에 어떤 다른 여러 가지 부조화가 있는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렇게 그 수행을 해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제 그 잘 살고 싶지만은 잘 살지 못해요. 그 다음에 또 수행에서 깨닫고 싶지만 깨닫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가지고 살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빨리 자각을 해가지고 수행을 또 열심히 하고 또 그 수행이 그 일상생활 속에서도 분리되지 않고 삶 속에서도 항상 조화롭게 이렇게 딱 전개되는 그런 모습을 딱 갖게 되면은 아마도 금생에 이제 성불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중생의 모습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어떤 이제 그 혹시 그 몸보신 하신다고 주변에 노루 혹시 드신 분 혹시 계신가요? 여기는 안 계시죠? 옛날에 어떤 분 뵈니까 그 허리 디스크가 안 좋으셨다고 해가지고 민간요법으로 고양이를 좀 잡아 드시면은 허리 디스크가 난다 그래가지고 고양이를 많이 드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병원에 딱 그래도 안 나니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니까 예, 민간요법으로 고양이를 좀 잡아먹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마리 잡아 드셨습니까? 물어보니까 한 300마리는 넘는다고. <laughs> 요 돌아다니는 고양이는 다 잡은 거예요. 여기도 길고양이들 많거든요, 이쪽에. 근데 살이 토실토실 쪘어요, 이쪽은요. 요렇게 요쪽으로 가보면 좀 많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밥을 이렇게 주는, 예, 그 식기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오면은 이제 그 고양이들이 그걸 알고 와서 이제 많이 먹습니다. 예, 이 그 사람들이 이제 못 먹는 게 없잖아요. 이게 뭐 별의별 걸 다 드시죠. 그 세상에 이런 일이 뭐 그런 데 보면은 뭐 지네 같은 거 있죠. 그거 이제 뭐 몸에 좋다 그래가지고 바로 잡아가지고 다리만 이렇게 또르륵 떼더라고요. <laughs> 이게 한 목으로 이제 넘어가면 걸린대 이게. 그래가지고 다리만 쪽 떼가지고 입으로 쏙 넣고 소주를 이렇게 한 잔 딱 마시더라고요. 어느 남자분께서요. 그래서 이제 못 드시는 게 없어가지고 가능한 한 이제 그런 걸 안 하셔야 되는데, 예, 업을 또 많이 짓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사향노루를 보게 되면은 이 사향노루가 굉장히 겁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평생 이렇게 도망다녀요. 이렇게 불안하고 한 군데 잠깐 못 있습니다. 요리 도망갔다가 저리 도망갔다가 그냥 그다음에 불안초조해요. 그래서 사향노루가 이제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이제 사실 사향이다라고 하는 것은 숫노루가 예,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건데, 예, 사실은 이제 이것 때문에 사실 문제가 좀 되는 거예요. 이 사향노루가 그래서 평생 이렇게 불안초조하게 살다 보니까 이제 왜 내가 이렇게 불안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평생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이 문제 어디에 문제가 있는가 이렇게 찾다가 이제 못 찾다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이제 탁 깨달았어요. 아, 내 배꼽 아래에 있는 이 사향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잡으려기도 하고 또 뭔가 다른 사슴들이 노루들이 나를 갖다가 이렇게 해코지 하는구나. 이게 생각이 들어서, 아, 이 사향만 내 몸속에서 없으면은 내가 이렇게 불안하게 안 살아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죽는 순간에 아랫배 그 사향 있는 곳을 물어 뜯으면서 죽어간다는 이 고사가 있습니다. 요게 양웅이라고 하는 분의 태연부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요게 이제 서재지탄이라고 하는 이제 비유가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서재지탄, 서재지탄. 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서재지탄.
배꼽 아래를 물어 뜯으면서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뭐 때문에 이 불안해하고 뭐 때문에 이렇게 고민하고 괴로워하게 살아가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우리의 욕망이 또 되겠죠. 열심히 살려고 하는 의욕과 다른 욕망이죠. 열심히 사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건 우리가 의욕이죠. 근데 의욕이 지나치게 되면 욕망이 돼버리죠. 99억 딱 있는데 100억 채워야 되죠. 꼭 채워야지 되고, 그 다음에 뭐 1000억대 갖고 있는 분이 뭐 요즘 뉴스 보게 되면은 1000억대 자산가가 살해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조그만 몇 억, 뭐 5억 때문에 또 살해가 되고 그러죠. 결국은 이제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양이 무엇인가, 노루처럼 그게 무엇인가를 한번 잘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종국에 우리가 삶을 마칠 때 결국은 이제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가셔야 되잖아요. 나중에 한 150세까지만 사세요. 이렇게 <laughs> 200세까지는 좀 너무 많으신 것 같고 한 150세까지, 그것도 그냥 힘들게 사시는 게 아니고 아주 뭐 윤택하고 행복하시게 150세까지만 딱 사시면서 돌아가실 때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가셔야죠. 가셔가지고 가시게 되면은 아마도 수행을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아미타 부처님께서 12광명을 쫙 놓으셔서 25 보살님을 마중을 딱 보내세요. 그러면은 보살님들이나 우리 거사님들이 명을 마치실 때 그 광명을 타고 25 보살님의 영접을 받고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딱 가시게 됩니다. 거기 딱 가셔가지고 또 이제 열심히 아주 뭐 행복하게 즐겁게 또 이렇게 거기에 또 사시게끔 되는 것이죠. 누구나 다 명을 이제 마치게끔 되는데, 그때 이 사양노루와 같이 자기 배꼽 아래 사양을 물어 뜯으면서 내가 불안하고 초조해하면서 살아갔던 이 부분을 후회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오늘서부터 가능한 한 좀 돌려주는 삶, 꼭 이제 어떤 기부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뭐 조그맣게 내가 주변에 도와줄 수 있는 거 뭔가 형편에 맞게끔요. 뭐 한 우리 보살님들이 한 1억 있어요. 1억이 있는데 1억이 이제 집 하나 딱 있는데 1억이에요. 아유, 이 오늘 스님 말씀 들었는데 가가지고 기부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집 문서 그냥 다 갖다가 그냥 딴 분한테 드리고, 그 다음에 뭐 땅 문서 한 땅이 전 재산인데 땅 문서를 갖다가 딴 분한테 다 드려버려요. <laughs> 지나가는 사람한테.
예, 그렇게 하시지 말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자기 형편에 맞게끔 이렇게 다 돌려주는 삶, 예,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는 이 삶 자체가 인격과 분리되지 않고 일상생활과 분리되지 않으면서 부처님의 가르침들을 이렇게 실천하는 그런 모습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무심의 마음, 무심의 마음, 무심의 마음. 어떤 분은 이제 법명을 하나 지어드렸어요. 무심이라고. 그러니까 참 무심하시더라고요. 이게 연락이 없어요. 그냥 <laughs> 가셔가지고 하몽차사예요. 그냥 어떠한 일이 있어도 안 오세요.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름을 잘 지어야 되겠다. 그래서 유심으로 지금 지어드릴까 해가지고 <laughs> 이제 유심이라는 법명을 지어드리게 되면 너무 또 집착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또 맨날 얘기 다 했는데 와 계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그렇게까지는 지어드리지는 않고요. 이 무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집착 없는 마음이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지 사양노루처럼 후회하지 않고 우리 삶을 아름답게 회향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모래와 같은 마음인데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모래와 같은 마음. 예, 모래와 같은 마음. 모래와 같은 마음. 이 갠지스 강가의 모래는 부처님이나 고관 대작이나 아름다운 분들이 그 모래 위를 걸어서 지나가다 간다고 하더라도 모래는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미인, 미남들이 지나가시더라도 모래는 절대 기뻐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모래는, 이 갠지스 강가의 모래는 아무리 더러운 가축이나 더러운 뭐 사람들이 지나간다고 하더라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모래는. 그 다음에 모래는 그 위에 보물이나 보석을 둔다고 하더라도 탐을 내지 않아요. 아무리 그 위에 모래 위에다 보물이나 뭐 이걸 뒀더라도 탐을 내지 않습니다. 또 모래는 그 위에 똥을 누더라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이 무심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은 집착 없는 마음이 되겠습니다. 네, 집착이 없는 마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양도로와 같은, 그 다음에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이제 모래와 같은 무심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도 이 그 사바세계가 보다도 아름다운 세계로, 보다도 향상된 세계로, 보다도 다툼 없는 세계로 나아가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합장하시고 <clears throat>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 요거는 법화경 상불경 보살품에 보게 되면은 상불경 보살이 계시는데 이 보살님은 항상 모든 사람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아요. 항상 상자 아니불자 가벼울 경자, 모든 사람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업수 여기지 않고 그 다음에 하대하지 않고. 그래서 상불경 보살님인데 항상 모든 분을 보게 되면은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제 항상 대하면서 살아가셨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성불하시고 이제 부처님이 되셨습니다. 집에 가셔서 거사님이나 보살님들 보시게 되면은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거사님이나 보살님이 그러실 거예요. 아니 미쳤나 그럴 거예요 아마. 아니 뭐 어디 갔다 오시더니 뭐 이렇게 더위 드셨나 그러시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종국에는 <laughs> 부처님이 되십니다. 자, 오늘 법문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